와, 프로미스나인 미쳤다.
주격이 형 어딨어? 어? 주격이 형. 아, 아 저기 있구나. 아닌데? 주격이 형 아닌데?
주격이 형 딴 거잖아.
아, 그, 걔, 걔, 걔 프리틴. 프리스틴.
진짜. 누구예요?
프로미스나인이요.
다 같이 왼쪽부터 보실게요. 가운데요. 예, 오른쪽이요. 예, 감사합니다.
아, 나경씨!
아, 나경씨! 아, 나경아! 지원아! 지선아! 채영아! 채영아!
백지헌!
채영아!
저도 하나 저도 하나만 주세요.
저도 하나 주세요!
가만히 좋아.
아, 나경아!
저도 하나만 주세요.
저도 하나만 주세요.
어, 네. 아, 받으셨어요?
나경씨, 저도 하나만 주세요.
나경씨!
선생님, 꿀
이거 사탕 진짜 맛있어요. 사탕이에요.
규리씨, 규리씨.
나경님, 저도 주세요.
주세요.
이선 씨. 백지헌! 백지헌!
나경님!